잘 견뎠다 진짜. 너 점점 좋아지고 있대. 수술도 잘 됐고.
응.
아, 힘들었어.
어, 힘들어. 제일 아픈 데가 어디야?
마음이 아파.
마음이 아파.
<laughs>
어, <laughs> 여기 어떻게 온 건지 알겠어? 어? 알아?
모르겠지?
알아.
알아. 어머, 우리
어디가 아프니?
아파?
아파.
어디가?
안 아파.
안 아파.
안 아파. 아빠도 보고 싶어? 아빠 밖에 있어. 이제 올 거야.
사람을 말하다. 피플스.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배서영이라고 하고요. 지금 인스타랑 유튜브에서 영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저는 20살에 갑작스럽게 뇌출혈로 쓰러졌어요. 죽을 뻔했다가 살아났기 때문에 두 번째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.
우선은 지금 그 영리님께서 영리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.
네.
그게 좀 어떤 뜻이에요?
<laughs> 그냥 뜻이 없고, 네네, 그냥 뜻이 없고, 그냥, 아, 그걸로 할까요?
아, 그런가요? 아, 뭐 영앤리치 이런 거 아니에요? 아, 그런 거 아니에요? <laughs> 뇌출혈을 경험했다고 하셨잖아요. 그게 정확히 어떻게 된 거예요?
저도 뇌출혈이란 단어를 들어본 적도 없었고 20살 때까지 그게 그렇게 젊은 나이에 발병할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하고 살았는데, 근데 그냥 갑자기 하루아침에, 그러니까 그냥 평범한 하루였어요, 정말.
몇 살 때였어요, 정확히?
제가 20살 11월에.
한창 놀 나이.
네, 놀지도 못했어요. 재수를 해가지고 수능 보고 이제 입시, 제가 원래 미대를 가려고 입시 미술을 하려고 이제 홍대에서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어느 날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살았거든요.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.
갑자기 그 날만요?
네, 그냥 갑자기 그날 학원 갔다가 저녁에 애들이랑 닭강정 먹고 자자 이러고 하는데 갑자기 너무 머리가 너무 아파서 아마 11시 지났을 거예요. 밤 11시. 근데 뭔가 심상치 않았어요. 평소에 느꼈던 편두통과는 좀 달랐어가지고.
원래도 두통이 좀 있으셨어요?
네. 근데 저는 그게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건 줄 알았어요.
그쵸.
근데 아니더라고요. 이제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제가 머리 아프단 말을 되게 자주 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본인은 느끼지 못했지만.
몰랐어요. 네. 머리가 너무 아파서 아, 이거는 좀 심상치 않다 싶어서 친구들한테 아, 나 대학병원 좀 가야겠다.
어떻게 그래도 그렇게까지.
그냥 이거는 느낌이 아, 이거 아니다.
아, 느낌이 빡 왔어요?
그래서 대학병원에 가야겠다 하고 이제 엄마 아빠가 걱정하실까 봐 엄마 아빠한테 연락하지 마라 얘기하고, 저희가 언덕에 살았었거든요. 언덕을 이제 내려가는데 2층, 3층인가 집이 2층인가 3층이었는데 계단에서도 계속 넘어졌어요. 아마 그때부터 좀 마비가 오지 않았나 싶었는데 계속 넘어지고 소리를 질렀어요. 막 제가 너무 아파서.
아, 너무 아파서요?
그래서 경찰도 왔다고 하더라고요.
이게 머리가 너무 이제 고통스러운 기억이시겠지만 진짜 깨져버릴 것 같은 그런 그 정도의 고통인가요?
네, 그러니까 저는 망치로 맞았다는 표현 대신에 약간 망치를 이렇게 두드리는 느낌? 그 못으로?
계속요?
이렇게 그런 느낌으로 너무 아팠어요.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 근처에 사는 친구들이 좀 있었어요.
네네.
가려고 이랬어요. 남사친이었는데 걔를 보고 이제 기억이 안 나요.
그게 마지막 기억인 거예요?
네. 그 구급차랑 걔랑 동시에 왔는데 그 친구랑 구급차가 오는 걸 보고 쓰러졌어요.
그러면은 그 쓰러지시고 나서 얼마 만에 다시 기억을 찾으신 거예요?
한 보름 정도? 15일 만에.
보름 정도.
네네.
그럼 그동안 이제 뭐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이 뭐 얘기를 해주셨을 거 아니에요?
네.
15일 동안의 그 기억을. 그때 좀 어떤 얘기를 좀 많이 들으셨어요?
중환자실에 제가 누워있는데 다 이제 뭐 나이 든 사람들, 나이 든 할머니, 할아버지들 이런 사람들 사이에 혼자 젊은 어린 저 혼자 있어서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처음에 갔던 병원에서는 안 받아줘가지고 자리가 없다고.
왜요? 아, 진짜? 이렇게 응급인데?
그래서 뇌출혈도 그렇고 이제 막 그런 1분 1초가 진짜 소중한데, 골든타임이 제가 한 11시 막 이때 쓰러졌는데 7시?
완전 골든타임이라고 있잖아요. 네.
그때 이제 중환자실 들어가서 그래서 그 시간이 좀 저는 아쉬워요.
너무 아쉬운데요?
네, 그 시간이 좀 아쉽고 그래도 아침에 출근 시간이잖아요. 평일이었고. 근데 이제 그 진짜 모세 기적처럼 이렇게 비켜주신 시민분들이 있었대요.
아.
누군지 모르지만 그 정말 엄마 아빠가 아직도 감사하다고.
그러면 어쨌든 병원에 가기 전에는 구급차에 계속 계셨던 거예요?
네.
그때는 아예 기억이, 아, 그때도 없으세요?
아예 없어요.
진짜 부모님은 마음이 엄청 졸이셨을 것 같아요. 이게 엄청 심각한 상황인데.
네, 그쵸.
그러면은 그렇게 병원에 가셔서 바로 수술을 하신 거예요?
아니요, 수술을 한 게 아니고 터진 피를 뽑는 무슨 시술? 그러니까 저는 깨어났는데 머리가 빡빡 밀려있고, 네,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
아, 완전히 빡빡 눌렸었죠. 그러니까 그때 깨셨을 때도 내가 뇌출혈이라는 생각을 못 하셨죠?
그쵸.
내가 왜 여기 누워있지? 이 상태였어요?
네, 그냥 그때도 막 머리 엄청 아팠고 기억해보자면 그냥 너무 무서웠어요. 이상한 환각 같은 게 보였던 것 같아요. 환청 들리고 이게 정신이 없고 기력도 없고 하니까
아, 진짜요? 첫 기억이 뭐예요? 눈을 뜨셨을 때?
그냥 춥다, 무섭다.
아, 여기가 어딘지?
응. 근데 이제 엄마가 찍어둔 영상 같은 거 보면 엄마가 여기 어딘지 알아?
네.
막 이러는데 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무슨 정신에 그런 말 했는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아, 제가 그 영상을 봤는데 의사 선생님한테 혼날 것 같아 막 이런 말도 하시더라고요.
응, 그러니까요.
그거는 근데 의식 없는 상태에서 그냥 나온 말이죠.
그냥 의사 선생님들이 저를 혼낸다고 느꼈어요.
뇌출혈이라는 걸 언제 아셨어요, 그럼?
근데 나중에 이제 좀 이제 일반 병실 가고 할 때
나중에 설명 듣고. 이게 되게 놀라운 게 전조 증상이 거의 없다가 그날 딱 그게 터져서 그렇게 됐는지가 사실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. 이런 경우가 좀 많이 있나요?
젊은 사람들 요새 많더라고요.
많대요?
그래 전혀 없고 유전도 아니고 저도 만약에 제가 자식을 낳아도 유전이 되는 병도 아니고 그냥 운이 안 좋았다?
집안에 유전적인 게 있으신가요? 병도 아니고.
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.
이게 어찌됐든 그렇게 증상을 느끼시고 이제 병원을 바로 가시게 됐는데 사실 이거 자체는 불행 중 다행이잖아요. 자다가 그런 것도 아니고 사실상.
네.
근데 그때 바로 병원을 갔으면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었을까요? 지금보다?
그쵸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7시간 어쨌든 delay가 됐어요. 7, 8시간을. 그렇게 하고 병원을 갔는데도 이렇게 기적적으로 지금 어쨌든 건강하게 계신 거는 엄청 기적 아닌가요?
맞아요.
사실 웬만하면 그 골든타임을 놓치면 되게 어려운 경우도 많이 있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.
네.
근데 어떻게 이렇게 극복을 하게 되신 거예요?
이것도 어떻게 보면 운이 좋았던 것도 있는 것 같은데, 제가 좌측 뇌를 다치면은 이제 그래서 제가 지금 우측 편마비가,
근데 되게 지금 자유롭게 보이시는데 전혀 모르겠는데요?
아, 그런가요? 다리가 좀 불편한데 팔도 좀 부자연스럽긴 해요. 보통 여기를 다치면 언어장애가 온다던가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언어장애 피해가가지고
아, 왼쪽을 다치면 원래 언어장애가 있는 거예요?
언어장애가 와요. 많은 경우의 수로.
약간 그래도 불행 중에도 그래도 좀 다행인 부분들이 있네요.
네.
그 의사들은 뭐라고 했대요?
이대로 죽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다.
정확히 병명이 그럼 어떤 걸로 진단을 받으셨어요?
뇌 동정맥류 기형이요.
왜 나한테 이런 일이 벌어졌지? 그런 건 없으셨어요?
그러니까 처음엔 없었어요. 처음에는 깨어나서 다행이다. 그리고 <laughs> 깨어나서 다행이다.
긍정적이시네요, 근데.
그리고 신기한 게 제가 남동생이 있는데 남동생이나 이제 엄마 아빠가 이렇게 아픈 것보다 차라리 내가 아픈 게 낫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.
착하다, 진짜.
<laughs> 아빠 저희 집 가장이고 엄마도 저희 집에서 <laughs> 없어서는 안 되고 동생은 걔는 못 견딜 것 같았어요. 우리 집에서 만약에 이런 일을 겪어야 한다면 내가 겪은 게 낫다?
만약에,
이렇게 생각을 그 당시엔 했어요. 근데 이제 점점 저도 생활하면서 불편한 것도 생기고 하니까 아, 왜 나한테 이런 일이 <laughs> 생겼어? 이런 생각을 저도 하긴 했는데 근데 그런 생각 한다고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.
그럼 일반 병실 오시고 나서는 그냥 걸어 다니시고 이건 다 되셨던 거예요? 거동이?
처음에는 휠체어 탔어요. 그 대학병원 안에 있는 재활하면서 이제 뭐 서는 것부터 하고.
아, 처음에 서는 것도 어려우셨어요?
그렇죠. 힘이 아예 한 달 동안 누워있으면서 근육이 다 빠졌나 봐요.
원래는 운동하는 거 좋아하셨어요?
아니요?
원래도 막 근육이 많은 상태는 아니었고.
<laughs> 네.
그러면은 좀 정상적인 생활? 전과 좀 비슷한 상황이 되기까지는 얼마나 좀 걸렸다고 봐야 되나요?
그래도 한 1년?
1, 2년 정도?
네, 1년 정도?
제일 걱정됐던 게 뭐예요, 선생님? 그 일이 있고 나서?
뭘 해먹고 살지? 이거는 걱정이 됐어요. 제가 원래 미술을 했었는데, 네, 그림을 그렸는데, 근데 그림은 이제 안 그리고 싶은 거예요.
그림 그리는 거. 왜요?
옛날처럼 안 될 것 같아서.
아, 이게 내 맘대로 손이나 이런 것들이 움직일 수 없으니까.
네, 조금 둔해졌고, 그리고 어쨌든 그런 창작을 해내는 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뭐 하지? 이런 생각을 했어요.
그럼 혹시 그런 고민은 없으셨어요? 이게 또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? 이런 고민은 안 해보셨어요?
아, 머리 이렇게 또 다칠까 봐요.
걱정은? 네.
<laughs>
인터뷰가 잘 안 되네요? <laughs> 진짜 15일 동안 그럼 그 기억이 하나도 없다는 게 그냥 나는 쓰러졌고 일어났는데 그냥 그 병원이었던 거예요?
네. 네.
아, 뭐 꿈 꿨거나 그런 것도 하나도 없어요?
아, 꿈 꿨어요. 근데 꿈인지 제가 진짜 그런 세계에 갔다 온 건지.
아, 사후세계 이런 거요?
네.
오, 뭐 어떤 내용이었어요?
무슨 아바타 보셨어요?
아바타 맞죠?
아바타의 캡슐에 들어가 있잖아요.
네, 네.
이렇게 다리 다치신 분이.
<laughs> 어, 예.
이제 그런 것처럼 이제 저도 캡슐에 있었어요. 캡슐이 이렇게 촥 있었어요.
어, 어,
<laughs> 저 말고 다른 사람들도. 근데 이제 어떤 분이, 그분이 뭔가 신, 아니 뭐 하느님 뭐 이런 그분이 와가지고 아, 아직 뭐 올 때가 아닌데?
어.
이런 게 기억 나거든요. 그러고 나서 깨어났어요.
아, 그리고 나서, 얘는 올 때가 아니다 하고 이제 깨어나신 거예요?
네, 그래서 저는 너무 무서웠어요. 또 데려갈까 봐.
뇌출혈 전과 후에 좀 가장 달라진 게 뭘까요? 내 인생의 뭐 가치관이라든지.
언제든지 죽을 수 있구나.
전에는 그런 생각 한 번도 안 해봤죠.
안 해봤어요. 죽음이라는 거를 가깝게 와닿지 않았었는데, 왜냐면 또 20살이고 주변에 뭐 죽은 사람이라고 해봤자 뭐 나이 드셔서 그렇게 됐다거나 오랫동안 뭐 투병 생활을 했다거나 솔직히 별로 없었잖아요.
그치. 거의 없죠.
장례식 갈 일이 별로 없잖아요.
그때는 죽음이 어색하지. 뭔가 죽음 자체.
그쵸. 근데 이제 아, 이게 하루아침에 갑자기 죽을 수도 있구나. 그러면서 제가 막 살면서 참은 게 많아요. 막 예를 들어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되게 사소한 거 있잖아요.
안 참을 스타일일 것 같은데?
아, 이거 사고 싶은데, 아, 이거 다음에 사자. 이런 사소한 거 있잖아요.
그런 거.
이거 먹고 싶은데, 아, 이거 뭐 살찌려나? 다음에 먹자. 뭐 약간 이런 정말 사소한 건데, 그냥 예, 비슷한 뭐 음식점에 갔는데 하나는 뭐 10,000원짜리고 하나는 5,000원짜리.
조금 억누르면서 사셨던 거예요?
아, 10,000원짜리? 내가 너무 먹기에 사치인데?
먹고 싶은 거 10,000원짜리인데?
예, 5,000원도 뭐 나쁘지 않아. 그냥 이거 먹자. 이렇게 했는데 그게 너무 후회되는 거야. 내가 뭐, 예, 아, 괜히 아끼고 아끼다 똥 된다.
그럴 것 같아요, 진짜. 내가 뭐 언제 사실 세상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데.
예, 맞아요. 먹는 거에 좀 그걸 많이 와닿았고, 네.
먹는 거 좋아하세요, 원래? 뭐 제일 좋아하세요?
그 당시 떡볶이였던 것 같아요. 떡볶이 뭐.
지금은 뭐 엽떡 해가지고 토핑 다 그냥 해가지고 먹겠네요, 그냥. 그 기나긴 어떤 치료와 재활을 이제 다 이겨내시고 이제 사회에 나와서 또 활동을 하시게 되셨잖아요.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?
제가 수능은 보고 쓰러져가지고 <laughs> 이제 저희 아빠가 이제 수능 점수는 있으니까 대학 원서 접수를 대신 하셨거든요. 멀리 다닐 수는 없으니까 그냥 집 근처로 이제 이렇게 넣어가지고 붙은 곳 중에 아빠가 넣어준 곳 중에 솔직히 저는 그냥 별로 다니고 싶지도 않았고 새로운 친구를 사귄다는 거에 대한 좀 두려움은 있었어요.
왜요?
그러니까 제가 어쨌든 몸이 불편해졌고, 그러니까
왜냐면 또 A부터 Z까지 다 설명을 해야 되고,
그리고 저보다 동생들이고 붙어서 일단 바로 다 휴학을 했어요. 휴학을 하고 예, 그리고 저는 계속 병원 생활하면서 입원해 있고 하면서
바로 안 가시고 휴학 바로 하시고. 그러니까 처음에 사회 나오기가 어려우셨어요? 심적으로?
내가 왜 나가야 되지? 그때는 그런 생각이었어요.
근데 그럼 너무 막막하잖아요. 내가 뭘 먹고 살아야 되는지 어쨌든 그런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.
근데 없었어요. <laughs> 그런 생각, 그냥 생각이 없었어요.
아예 그냥?
그냥 내 몸 빨리 회복하는 것만 초점에 있어서 복학을 해야 된다.
안 그러면 너 잘린다?
네. 그래서 저는 나 안 가겠다.
했어요.
아, 그때도 마음이 아직 치유가 안 돼서?
아니 별로 내가 꼭 대학을 나와야 되냐. 안 가겠다 그랬는데 아빠가 한 번 가보고 정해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한 학기만 다녀봐라. 일단 갔죠. 갔는데 생각보다 막상 다녀보니까 재미도 있고 성적도 잘 나오고 해서 애들도 착했어요. 근데 제가 아프고 나서 처음으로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인데 저한테 편견이 없었고 생각보다 성적도 잘 나오고 하니까 이제 교수님이 부르시더라고요. 혹시 이제 몸도 불편하고 하니까 안정적인, 그러니까 앉아서 할 수 있는 공무원 어떠냐 한번 알아보라 해가지고 관심도 없던 공무원을 이제 알아보고 어떻게 하면 될 수 있고 어떤 자격증을 미리 준비하면 좋고 이런 거 좀 찾아보고 주변에 또 공무원 준비한 친구가 있었어요. 친한 친구가. 그 친구한테도 물어보고.
되셨나요?
네.
그 공무원 생활 얼마나 하셨어요?
3년이요.
지금은 그러면 그만두신 거예요?
네.
왜죠? 그 어렵게 들어간 공무원인데.
저랑 안 맞았어요. <laughs> 자유로운 편인데 성향이.
그러니까 원래는 예체능 쪽이다.
네. 생각보다 진짜 직원들보다는 민원인들이 <laughs> 조금 힘들었어요. 네. 무슨 생각을 많이 했냐면 내가 평소에 그냥 살아가면서 이런 욕을 얼마나 들을까.
아, 실제로 욕을 하세요?
네. 그러니까 내가 왜 이런 사람한테, 이 사람한테 이런 욕을 내가 왜 들어야 되지?
기억에 남는.
아니, 진짜 쌍욕.
내가 그만두고 이제 뭘 하지라는 걱정이 있었을 텐데 어떻게 그만두고 딱 뭔가 딱 미래가 딴 게 있었나요?
없었어요. 대책 없이 관뒀어요.
아니, 원래 성격이 약간 좀 이게 좀 대차하시고 좀 이렇게 딱 이렇게 하시는 스타일이에요? 아니면 그 일이 있고 나서 좀 이렇게 되시?
그 일이 있고 나서 그렇게 됐어요.
뭐 만약에 원래 성격이었어.
안 그만뒀을 것 같아요. 참고 다녔을 것 같아요.
되게
내가 왜 다시 태어났는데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 나랑 맞지도 않은 일을 해야 되지?
아, 그럼 일단 나가서 생각하자.
네.
그래서 공무원 그만두신 거고 지금 그만두신 지 얼마 되신 거예요?
2023년 2월에 그만뒀습니다.
그럼 거의 한 2년 넘었네요, 지금.
네.
지금은 좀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?
지금은 제가 책을 썼어요.
책이요?
책을 썼어요.
어떤 책이요?
에세이를 <laughs> 썼습니다.
아, 이 책인가요?
네.
제목이 뭐예요?
그런 날이 있잖아. 불행을 만났다가 잘 헤어진 날.
아, 제목이 너무 좋네요. 불행을 만났다가 저는 잘 헤어진 날이 아직까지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 이 내용이 좀 어떤 내용이에요, 책이?
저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쓴 책인데 20살에 저도 갑작스럽게 뇌출혈로 쓰러져서 그 상황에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버텼고 어떠한 또 고통, 심리적 불안감 이런 거를 어떻게 이겨냈는지. 살다 보면은 꼭 뇌출혈뿐만 아니더라도 누구나 힘든 일이 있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경험을 통해서 내가 느낀 거, 얻을 수 있는 거 그런 것도 있고 여기에 헤어지고 남자랑 헤어지고 <laughs> 연애 얘기도 있어요.
갑자기 연애? 갑자기?
<laughs> 연애 얘기도.
서영님의 어떤 연애 얘기가 궁금하다면 <laughs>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어디서 할 수 있어요, 이거?
이거 다 전국 서점에서도 팔고, 네, 교보문고 모바일에서도 팔고, 그 온라인에서도 팔고, 예스24에서도 팔고, 쿠팡에서도 팔아요.
아, 교보문고 이런 데 가면은 있나요? 저희가 링크 넣어드릴 테니까 서영님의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꼭 구매 부탁드립니다. 저부터 살게요. <laughs> 영리님께서 사실 오늘 얘기해주신 이 많은 영리님의 삶에 대해서 되게 아무나 막 겪어볼 수도 없고 되게 힘든 과정이었잖아요. 근데 분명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그런 상황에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좀 그런 분들께 좀 어떤 전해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실까요?
그런 불행은 안 겪으면 제일 좋은데 제가 그런 불행이 닥치는 게 컨트롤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불행이 닥쳤을 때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를 평소에 조금 생각을 해보고 마인드 컨트롤?
그쵸.
마인드셋을 좀 하면서 제가 한번 쓰러졌다가, 그러니까 한번 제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입장으로서 하루하루가 되게 소중하더라고요. 그 하루를 어떻게 누구와 무엇을 하면서 사는지가 중요하다 느꼈고, 그러한 삶을 살면서 되게 누구는 똑같은 상황에 주어져도 누구는 행복하게 살고 누구는 불행하다고 생각하면서 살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게 진짜 마음가짐의 차이인 것 같은데, 그래서 지금 이 주어진 삶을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.
하루하루를. 되게 오늘 영리님 얘기 들으니까 진짜 하루하루가 선물같이 느껴지네요. 네, 영리님 오늘 되게 많은 얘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마 영리님 이야기 들으면서 정말 힘을 얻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주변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께 좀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?
옆에서 계속 응원해주고 힘이 되어주는 사람들 너무 감사하고, 옆에 좋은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긍정적으로 계속 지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여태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같이 계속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 피플스 화이팅!
피플스 화이팅!